라운드 1.
궁극의 너희 앞에 섰다.
Fight!
아프면 울부짖어라. 자,
그만둬.
여기에 있다.
나를 봐. 안 끝났어. 베어주겠어.
심판의 때가 왔다.
꺼지지 않아. 베어주겠어.
어리석군. 자,
안 끝났어.
여기에 있다.
나를 봐. 베어주겠어.
개시. 울부짖어라.
연사! 번개.
압도적인 힘이다.
그만 일어나. 대기.
난 여기에 있다.
연사!
개시. 어리석군.
반격 조정.
울부짖어라.
연사!
무한의 힘이다.
그만둬.
나는 여기에 있다. 어리석군. 나와 지옥에 떨어지자.
안 끝났어.
이것이 고통이다. 울부짖어라.
KO. 라운드 2.
너희에게 시험해보지.
Fight!
아프면 울부짖어라. 느리군. 자, 나는 여기에 있다.
그만둬. 나를 봐. 일어나.
죽음을 받아들여라.
좀 더 빛을.
어리석군. 자까지 멸해주마.
연사!
내 식량이 되어라. 아프면 죽음을 받아들여라. 자, 나는 여기에 있다.
그만둬. 나를 봐. 연사!
물러서라.
이것이 희망의 별이야.
아프면 울부짖어라.
연속 대기.
난 여기에 있다.
번개. 연사!
식량이 되어라. 압도적인 힘이다.
연사! 일어나. 눈 깜빡할 시간도 없을 거야.
나와 함께 지옥에 떨어지자. 이것이 고통이다. 난 여기에 있다. 역시 내가 최강이다.